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17년 9월 30일, 바로 오늘 9월 30일에 우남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는 6.25 전쟁 당시 북진을 명령하셨습니다. 제가 저 자신에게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북진 통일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런 결기와 용기가 우리 자신에게 있는지 여러분께 그리고 저 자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한민족이 둘로 쪼개지고 2,500만 북한 주민이 노예 상태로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잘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더 속 터지고 미치겠는 것은 이 대한민국 반쪽만이라도 절단나고 무너집니다. 오늘 무대에 올랐을 때 김경애 대변인님께서 이 태극기와 성조기가 하나로 묶여있는 국기를 주셨습니다. 두 나라 양국 국기죠. 바로 한미동맹의 상징입니다. 한미동맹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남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반공포로 석방을 명령하시고 목숨 걸고 그 외교술과 그 불굴의 의지로서 이루어낸 목숨 건 동맹이 바로 한미동맹입니다. 지금 한미동맹 상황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문씨 대통령이 유엔총회에서 연설을 하건 말건 강 장관이란 사람이 미국에 갔는데 만날 사람이 없답니다. 미국 쪽이 게을러서인가요? 아니죠! 안 만나줘서 그렇습니다! 한미동맹이 지금 시체 상태에 놓였습니다. 대한민국 이 위대한 좋다! 그게 바로 문씨 정권의 실체입니다! 보수 우파 코스프레했던 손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씨 있죠, 손씨? 그 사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북핵 보유 인정해주고 북한과 미국 회담 전개하자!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북한 붕괴가 다가오고 있음을 저는 기독교 신자로서 분단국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느껴보고 있습니다. 왜냐? 바로 손씨, 문씨 그런 작자들이 자기 정체 스스로 폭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는 짓이 또 무엇인지 아시죠? 개헌. 개헌 중에 우리가 이 사회와 가정과 나라를 모두 해체시켜버릴 동성 결혼 인정시키고자 그들이 하는 짓거리는요, 양성평등을 성평등 양자 하나 떼죠. 우리는 남자와 여자입니다. 결혼이란 것은 하나님의 남자와 여자의 신성한 결합임을, 남자와 여자의 신성한 결합임을 부인하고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해서 동성결혼, 동성애 인정하려고 개헌 수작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질문 하나 던졌죠. 과연 북진통일 아니면 죽음의 탈락! 그런 결기가 우리에게 있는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봅니다. 우리의 평양의 태극기 꽂을 거죠? 제가 시작을 맡았기 때문에 평양의 태극기 세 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평양에
태극기!
평양에 평양에 감사합니다.
태극기! 태극기! 네!